예산이나 재정 측면에서 이거나 대안도 같이 있어요. 지금 번역을 4개 번역을 다 마무리했고 현재보다 말씀하신 것처럼 분위기 바뀌었는지
본위원회는 2017년 2월 출범하여 6월까지 총 12차례에 걸친 논의를 진행하였고, 바람직한 행정체제 개편 대안을 최종 확정하기 위해 도민의 뜻을 충분히 수렴하고 내년 6월 전국 동시지방선거 전까지 제도적으로 적용 실행 가능한 대안이 무엇인지를 심사숙고해왔습니다. 오늘 제주특별자치도 도지사에게 권고안을 제출하기 전에 도민 여러분께 그 결과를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본위원회에서 검토한 3개 대안의 주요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우선 현행 유지안은 현행처럼 도지사가 행정시장을 임명하는 임명제를 유지하면서 행정시의 기능을 점차 강화하는 대안입니다. 또 도 전역에 걸친 통일적 획일적 처리가 요구되는 광역적 사무를 제외한 생활행정사무를 행정시장에게 위임하여 처리하는 대안입니다. 또한 행정시장에게 자치법규 발의 요청권, 조직인사권, 행정사무를 대폭 위임하였을 경우 주민복지, 삶의 질, 민원처리 등에 관한 주민 밀착적 행정을 시장이 독자적으로 처리할 수 있는 대안이며, 이는 도조례의 재개정만으로도 실현할 수 있습니다. 행정시장 직선제안은 행정시의 이해를 두지 않고 주민이 직접 시장을 선출하는 안이며, 행정시장은 보장된 임기 동안 위임받은 권한과 책임하에 시의 특수성과 다양성을 반영하는 행정을 펼쳐나갈 수 있도록 하는 대안입니다. 행정시장에 대한 사무행정에 관한 권한 및 조직인사권의 위임폭은 현행 유지안보다는 확대하고 행정시장을 직선함으로써 시장의 권한 행사의 정당성 및 정치적 책임성을 강화시키는 안입니다. 주민이 선출한 행정시장은 지방자치단체장은 아니지만 확실한 임기보장을 통해 안정적 시정운영이 가능하고 시민의 정치적 지지기반을 바탕으로 일체의 민원을 처리하게 되어 자치시의 경우와 유사한 정치적 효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이 안은 제주특별자치도 설치 본래 취지와 목적을 훼손하지 않으면서 행정시장 직선을 통해 도민의 정치적 참여 욕구를 충족할 수 있고, 제주특별자치도 설치 및 국제자유도시 조성을 위한 특별법과 관련 조례 개정을 통해 실현할 수 있습니다.
기초자치단체 부활안은 현행 행정시를 기초자치단체로 전환하여 기초의회 의원과 시장을 모두 주민이 직선하는 안입니다. 이 대안은 시장과 기초의회가 그 지역의 공공사무를 자주적으로 결정 처리하는 방식으로 지방자치의 가치 실현을 위해서는 세계 대안 중 가장 이상적인 제도입니다. 다만 2006년 7월 1일 출범한 제주특별자치도 현행 제도를 변경해야 하기 때문에 제주특별법과 지방자치법을 개정해야 실행이 가능한 안입니다. 본위원회는 최종안 선택 기준으로 근린민주주의 실현과 지방자치의 이념, 제주특별자치도 지위, 실현 가능성, 도민의 의견 및 수용 가능성 등을 설정하여 최종 대안을 선택하기에 이르렀습니다. 앞서 제시한 세계 대안 중 기초자치단체 부활안은 근린민주주의 실현과 지방자치 이념에 가장 부합하는 이론적으로 가장 바람직한 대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현실적으로 인구 66만 명인 제주의 특성상 2층제 자치구조가 과연 적합한가를 신중히 검토할 필요가 있습니다. 특히 중앙정부가 2006년 7월 제주지역을 실질적인 지방분권을 보장하고 자율과 책임을 바탕으로 고도의 자치권이 부여된 제주특별자치도의 지위를 부여하면서 제주도민들이 스스로 결정한 기초자치단체인 시군을 행정시로 통합하고 단층제로 전환하는 점을 깊이 생각해 봐야 할 것입니다. 또한 타 시도와는 달리 제주특별자치도만이 누리고 있는 주방분권 및 재정상의 특례를 모두 포기하고 다시 2층제로 되돌아가야 되겠다는 뜻인가 라고 반박할 때 중앙정부 및 정치권을 납득시키기가 현실적으로 용이하지 않을 것입니다. 또한 이 대안은 제주특별법뿐만 아니라 지방자치법 등 관련 법령을 개정해야 하는 어려움도 안고 있습니다. 따라서 제주특별법에 따라 제주특별자치도가 인정하는 각종 특례를 포기하지 않은 한 기초자치단체 부활안은 현실적으로 시행하기 어려운 대안이라고 판단했습니다. 현행 유지안은 현행 행정시장 체제를 존치시키면서 도의 광역적 사무, 전체적 통일성을 요구하는 사무를 제외한 일체의 사무를 행정시장에게 위임하여 민원 처리상의 지연과 주민 불편을 해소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특성은 행정시장 직선제안과 거의 유사하며 다만 양자 간에는 행정시장을 종전처럼 도지사의 임명제로 하느냐, 주민이 직접 선거로 선출하느냐 하는 기관 선임 방법상의 차이가 있을 뿐입니다. 따라서 행정시장 직선제안은 주민이 직접 선출한 행정시장이 제도적으로 보장된 임기하에 시민에게 더 가까이 다가간다는 민의의 존중, 여론 수렴과 주민 불편 해소, 대민봉사에 있어 현행 유지하는 임명제 시장보단 더 적성을 띨 것입니다.
본위원회는 신중한 논의 끝에 특별자치도 체제하에서는 행정시장 직선제안이 주민을 위한 근린민주주의를 보완하면서 도민의 변화 요구를 충족시킬 수 있는 현실적 대안이라고 판단하여 이를 제주도 특별도지사에게 권고하는 바입니다. 현행 제주특별자치도의 행정체제는 광역구조로의 변화로 제주도민에게는 기초적 행정수의 전달체계에서 소외감을, 제주 내의 정치 엘리트에게는 정치 참여 기회의 박탈을 가져와 제도의 보완이 필요하다는 의견은 수차례 도민의견 조사와 설명회에서 제기되었습니다. 또한 섬이라는 단일 지리적 공동체, 66만 명의 인구 규모, 국제자유도시 지향성 등도 염두에 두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따라서 본위원회는 실현 가능성이 높고 행정체제의 문제점을 충분히 개선하면서 도민의 정치적 참여 욕구를 충족시킬 수 있는 합리적 대안으로 행정시장 직선제안이 현 시점에서 최선의 대안이라고 판단하였습니다. 또한 행정시장 직선제안을 적용하기 위한 제주특별법 개정이 2017년 12월까지 이루어진다면 2018년 6월 14일 전국 동시지방선거에서는 제도적 시행이 가능할 것입니다. 제주도민의 여론은 현 제도에 대한 변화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현행 행정체제의 기능을 보완하는 현행 유지안과 제주특별자치도 설치 목적에 대한 근본적인 변경의 필요성과 법적 정치적 실현 과정이 상대적으로 어려운 기초자치단체 부활안에 비하여 행정시장 직선제안이 행정체제 개편안으로 타당하고 이를 최종적으로 제주특별자치도 도지사에게 권고하는 바입니다. 또한 향후 행정시장 직선제를 실시할 경우 행정시장의 정당 소속 여부에 대해서는 행정시장은 주민이 직접 선출한 행정기관의 성격을 지니고 있기 때문에 가능한 한 행정시의 정당의 정치적 영향력을 최소화하는 데 결정의 기준을 두었습니다. 따라서 현행 교육감 선거와 같이 행정시장 직선제 정당 공천은 배제하는 것이 바람직하다고 생각합니다. 바람직하다고 결정하였습니다. 아울러 행정체제 개편안에 대한 도민 설명의 과정에서 행정시의 권역을 몇 개로 할 것인가에 대한 많은 도민들의 관심을 표명하였습니다. 본위원회 역시 향후 행정시장을 주민이 직접 선출할 경우 행정권역을 어떻게 설정한 것인가에 대하여서도 논의를 하였습니다. 현행 행정권역에 따라 행정시장을 선출하는 경우 제주시 인구가 약 73%, 서귀포시 인구가 약 27%로 불균형적인 구조하에서는 도지사와 행정시장 간의 비정상적 갈등을 유발할 우려가 존재합니다. 그리고 현재 행정구역은 주민의 선호도를 우선하는 행정서비스를 제공함에 있어서 인구가 많은 도시지역에 비해 상대적으로 인구가 적은 농산 어촌 지역에 대한 정책 우선순위 및 집중도가 낮아질 수 있습니다. 이 같은 인식하에 향후 주민이 직접 선출하는 행정시장 선출의 행정구역은 현재 제주시, 서귀포시 2개 권역에서 4개 구역으로 재조정하는 것이 합리적이라고 판단하였습니다. 행정시장 직선제, 행정시의 권역조정은 주민의 정책 선호 동일성, 경제 및 산업구조의 유사성, 인구 등 제주시 집중 완화 및 지역균형 발전, 생활권역과 행정권역의 근접성 등을 고려하여 현행 제주시, 서귀포시 2개 권역을 4개 권역으로 조정하여 제주시, 제주시 동지역, 동제주시, 조천, 구좌, 우도, 성산, 표선, 남원, 서제주시, 애월, 한림, 추자, 한경, 대정, 안덕, 서귀포시, 서귀포시 동지역으로 조정할 것을 최종 권고하는 바입니다. 이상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